네, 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관리계획까지 제가 봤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30조 용도지역의 지정, 36조 용도구역의 이제 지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이제 1호부터 보시면은 도관농자 되어 있죠. 이제 도관농자인데, 이제 도관농자에서 <coughs> 약간 세부적으로 보시면 이제 아까 요 하다 말았는데, 주거지역은 그러니까 도관농자의 주산공록, 도시지역의 이제 주산공록이라고 일단 두 문자로 좀 암기를 하시고, 주거지역에는 이제 전일준, 상업지역은 중일유근, 공업지역은 전일준, 녹지지역은 자생보, 이렇게 두 문자로 좀 암기를 하시고, 그 내용도 좀 다 좀 어느 정도는 좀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는 이제 주거부터 보시면은 36조의 1호의 가목 주거지역 좀 읽어주세요.
거주의 안녕과 건전한 생활환경의 보호를 위하여 필요한 지역.
네, 요거가 이제 주거지역인데, 이제 오른쪽 하단 44쪽의 오른쪽 하단 30조 시행령 30조를 보시면은 주거지역이 또 다시 세분이 됩니다. 이렇게 전용, 일반, 준주거, 전일준 방금 했었죠. 그래서 전용 주거지역부터 좀 읽어주세요.
전용주거지역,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 제1종 전용주거지역, 단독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 제2종 전용주거지역, 공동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지역.
네, 이렇게 전용 주거지역은 1종, 2종 전용 주거지역으로 나뉘고, 1종은 단독, 2종은 공동주택. 그래서 공동주택은 보통 이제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나목을 보시면 일반 주거지역, 나목은 이제 일반 주거지역은 이제 편리하다라는 건 약간 상권과 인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목의 전용은 약간 뭐 시내권이나 뭐 상권에서 조금 약간 거리가 있는 쪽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목은 이제 편리라는 건 약간 상권과 약간 근접해 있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종 일반은 저층, 2종 일반은 중층, 3종 일반은 중고층, 저층, 중층, 중고층. 이제 고층이 아니라 중고층이라는 이런 거 좀 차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준주거 지역은 주거 기능 위주로 이를 지원하는 상업 업무 기능을 보완하는 지역을 말합니다. 그래서 약간 주거지역 플러스 상업 업무 같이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상업지역은 중일 유군인데 여기서는 이제 법 자체로는 근린이 먼저 나오는데, 제가 나중에 이제 용적률이랑 뭐 건폐율 같은 거 보실 때 좀 순서를 배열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말할 때는 이제 중일 유군으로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 상업지역은 도심과 부도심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반은 뭐 일반적인 것이라고 하고, 근린은 근린 지역이라고 보면 거의 보통 주거지역 근처에 있는 상업지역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통상업지역은 도시 내 및 지역 간 유통기능 위해서 이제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이 공업지역은 전일준, 전용은 이제 중화학, 준공업부터 보겠습니다. 준공업은 경공업인데, 이제 일반 공업지역이 이제 환경을 저해하지 아니하는 공업 배치를 위해 필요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여기서 이제 중화학 다음에 바로 경공업이 아니라 이제 일반은 환경을 저해하지 아니하는다라는 그런 거 암기를 하시고, 녹지 지역을 보시면 보생자인데, 일단 보전은 이제 보존할 필요가 있는 지역을 보시면 됩니다. 그럼 생산은 농업적 생산을 말하는 거고, 자연 녹지는 불가피한 경우에 개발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제 다시 앞쪽으로 오셔서 관리지역 44쪽 왼쪽 상단에 보면 이제 관리지역이 나오는데요. 관리지역은 이제 뭐 여기서는 보생계로 되어 있는데 가목부터 좀 읽어주세요.
보전관리지역, 자연환경보호, 산림보호, 수질오염방지, 녹지공간 확보 및 생태계 보전 등을 위하여 보전이 필요하나 주변 용도지역과의 관계 등을 고려할 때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기가 곤란한 지역.
예, 나목.
생산관리지역, 농업, 임업, 어업 생산 등을 위하여 관리가 필요하나 주변 용도지역과의 관계 등을 고려할 때 농림지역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기가 곤란한 지역. 계획관리지역, 도시지역으로의 편입이 예상되는 지역이나 자연환경을 고려하여 제한적인 이용 개발을 하려는 지역으로서 계획적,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지역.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계획관리지역은 개발을 곧 할 수도 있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방금 자연녹지지역은 뭐 불가피한 경우에 개발을 하겠다고 했죠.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생산관리를 조금 이제 생산 녹지랑 좀 구분해서 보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생산관리는 농림지역으로 지정하기가 곤란한 지역을 이제 생산관리로 하는 거고, 아까 봤던 생산녹지는 농업적 생산을 위해 개발을 유보한다라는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좀 이름이 비슷하니까 구분해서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전관리는 이제 보전을 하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농림지역이 있고 자연환경 보전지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용도지역을 봤어요. 도관농자, 도시지역은 주상공록이 있고, 주거지역은 전일준, 상업지역은 중일육은, 공업지역은 전일준, 녹지지역은 자생보, 관리지역은 개생보. 이렇게 기억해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용도 <clears throat> 지구를 보겠습니다. 아까 용도지구 했었죠. 용도지구는 이제 보복취재 경계 특화고라는 내용이 이제 여기서 지금 다시 나오는 거고, 용도지구의 지정 37조 국장, 시도지사, 대도시장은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용도지구의 지정 또는 변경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한다. 두 문자는 이제 순서 배열을 제가 그렇게 보복취재 경계 좀 이름은 뭐 어떻게 외우시면은 보복 취재를 하게 되면은 그거를 경계해야 된다. 뭐 그렇게 안 하면 특화고에 가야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은 안 되지만 그냥 암기를 위해서 순서 배열을 제가 이렇게 한 거고, 법상으로는 이제 경관부터 나옵니다. 경관지구는 이제 경관을 보존 관리 형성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고도지구는 최고 한도를 규제할 필요가 있는 지구입니다. 다른 시험에서 뭐 최저 한도 언급된 적이 있으니까 최고 한도 규제한다는 건 한 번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방화지구는 화재 위험 예방, 방재지구는 재해 예방. 근데 방화랑 방재 좀 헷갈리게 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헷갈리진 않은데 그냥 문제 자체는 그렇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화는 화재, 방재는 재해라는 거 보시고, 보호지구는 이제 보존을 해야 되는 곳을 말하고, 취락지구는 취락을 정비하기 위해 하는 지구고, 개발진흥지구 뭐 집중적으로 개발 정비할 필요가 있는 지구, 특정 용도 제한 지구는 주거 교육 환경 보호나 청소년 보호 하기 위해서 이제 한다라는 거고, 복합 용도 지구는 여기서 보시면은 복합적인 토지 이용을 도모하기 위하여 특정 시설의 입지를 완화할 필요가 있는 지구. 지금 완화한다는 내용이 처음 나왔죠? 원래는 다 규제를 위해서 이제 지역, 지구, 뭐 구역을 다 정하는데 여기서는 완화를 위해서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오른쪽에 31조, 시행령 31조를 보겠습니다. 1항 읽어주세요.
법 제37조 제1항 제5호에서 항만, 공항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물이란 항만, 공항 공용시설.
공공업무시설, 공공필요성이 인정되는 문화시설, 집회시설, 운동시설 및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시설로서 도시군계획조례로 정한 시설을 말한다. 교정시설, 군사시설을 말한다.
이게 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기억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항만, 공항, 공용시설, 교정시설, 군사시설 이런 게 이제 중요 시설물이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밑으로 쭉 내려와서 다음 페이지 4호 방재지구 보겠습니다. 방재지구에는 이제 시가지 방재랑 자연 방재지구가 있는데, 시가지 방재는 뭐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서 시설 개선을 통하여 재해 예방 필요한 지역이고, 자연 방재지구는 이것 좀 읽어주세요.
자연방재지구. 토지 이용도가 낮은 해안변, 하천변, 급경사지 주변 등의 지역으로서 건축 제한 등을 통하여 재해 예방이 필요한 지구.
이것도 좀 정의 부분으로 기출이 된 적이 있으니까 한번 좀 암기를 하시고요. 이제 밑으로 쭉 내려와서 이제 개발진흥지구에는 주거개발진흥지구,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 관광휴양 복합특정 개발진흥지구가 있다라는 거. 이제 분류를 한번 보시고 이제 요게 아닌 거로 해서 한번 기출이 된 적이 있으니까 한두 번씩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거, 산업유통, 관광휴양, 복합특정 개발진흥지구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사항을 보겠습니다. 사항에 이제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은 연안 침식이 진행 중이거나 우려되는 지역 등에 대하여는 이제 방재지구의 지정 또는 변경을 관리계획으로 결정하여야 한다. 방재지구의 지정 변경도 관리계획으로 한다는 거 기출된 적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근데 38조부터 보시면은 38조부터는 여기 용도구역 내용입니다. 용도구역. 개도시 수입, 그래서 개발 제한 구역, 도시 자연공원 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 입지규제 최소구역 이렇게 있는데, 개발 제한 구역은 이제 일단 1항부터 좀 읽어주세요. 38조 1항. 예.
국토교통부 장관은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고 도시 주변의 자연환경을 보전하여 도시민의 건전한 생활환경을 확보하기 위하여 도시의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거나 국방부 장관의 요청이 있어 보안상 도시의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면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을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제 국장이 정한다라는 것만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38조의 2 도시자연공원구역, 이것도 이제 뭐 지정권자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이 한다는 거 좀 확인을 하시고요. 다음 페이지 시가화 조정구역. 시가화 조정구역은 이제 시도지사가 합니다, 원래는. 네, 밑에 단서를 보면은 <clears throat> 다만 국가계획과 연계하여, 이거는 처음부터 1항부터 좀 읽었어요.
시도지사는 직접 또는 관계 행정기관의 장의 요청을 받아 도시지역과 그 주변지역의 무질서한 시가화를 방지하고 계획적 단계적인 개발을 도모하기 위하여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간 동안 시가화를 유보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면 시가화조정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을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다만 국가계획과 연계하여 시가화조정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시가화조정구역의 지정 또는 변경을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네. 원래는 시도지사가 이제 무질서한 시가지를 만드는 걸 방지하고 계획적으로 이제 하려고 뭐 시가화를 유보할 필요가 인정되면은 지정 변경하는데, 이제 국가계획과 연계되면은 국장이 직접 할 수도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 근데 이 항을 보시면은 이제 시가화 유보기간이 끝난 다음 날부터 효력을 잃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지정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유보기간이 끝난 날이 아니라 다음 날부터라는 거, 요것도 이제 다른 시험에서는 종종 기출이 되니까 좀 확인을 하시고, 수산자원보호구역은 해수부 장관이 한다는 거 40조 내용이고요. 40조의 2 입지규제 최소구역, 요거는 아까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국장이 합니다. 국장이 이제 도시지역에서 복합적인 토지 이용을 증진시켜 도시 정비를 촉진하고 지역 거점 육성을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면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지역과 그 주변 지역 전부 또는 일부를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1호 기본계획에 따른 도심, 부도심, 생활권의 중심지역. 그리고 2호에는 지역 거점 역할을 수행하는 시설을 중심으로 주변 지역을 집중적으로 정비할 필요가 있는 지역. 3호는 3개 이상 노선이 교차하는 결절지로부터 1km 이내에 위치한 지역. 다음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주거지역 또는 공업지역으로 정비가 시급한 지역. 5호는 도시경제 기반형 활성화 계획이 수립하는 지역. 이런 경우에 이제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토지 이용을 증진을 시킨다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종종 출제가 됐으니까 좀 몇 번 보시면 다 암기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용도구역이 끝이 났고요. 이제 54쪽에 이제 3절 도시군 계획 시설을 보겠습니다. 43쪽 1항 좀 읽어주세요.
지상, 수상, 공중, 수중 또는 지하에 기반시설을 설치하려면 그 시설의 종류, 명칭, 위치, 규모 등을 미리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여야 한다. 다만 용도지역, 기반시설의 특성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네. 기반시설을 설치하려면 이제 관리계획으로 해야 되는데, 잠깐 좀 앞에 좀 확인 좀 할까요? 5쪽을 펴시면은 7호 있죠? 도시군 계획시설이란 기반시설 중 관리계획으로 결정한 시설을 말한다 되어 있고, 10호를 다음 페이지 7쪽에 10호를 보시면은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이란 도시군 계획시설을 설치, 정비, 개량하는 사업을 말한다. 그러니까 시설과 시설 사업, 그러니까 7호에서 이제 결정된 시설을 사업을 할 때는 이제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다시 또 언급되는 부분은 11호를 보시면 11호에 도시군 계획 사업이란 다음 항목의 사업을 말하는데, 가목에 이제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이 있죠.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 나목에 도시개발 사업, 다목에 정비 사업, 이런 것들 세 가지를 도시군 계획 사업이라고 한다. 이거 뭐 기출은 된 적은 없어요. 근데 다른 데서는 좀 기출이 된 적이 있으니까 한번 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다시 돌아오셔서 54쪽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도시군 계획시설 기반시설 설치하려면 이제 관리계획을 한다는 내용이었고, 이제 44조에 보면 공동구라고 되어 있는데, 공동구는 뭐냐면은 그 신도시를 이제 개발을 하게 되면은 보통 전봇대가 잘 없습니다. 요즘에는 동탄에 와서 잘 알겠지만은 전봇대도 없고 뭐 가로등만 있죠. 가로등은 이제 뭐 빛을 비추려면 어쩔 수 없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리고 뭐 다른 전선, 뭐 인터넷선이라든지 뭐 다른 그런 것 다 같은 어떤 뭐 하수구는 아니겠지만, 하수구는 뭐 따로 있겠지만 하수구 같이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놔 가지고 다 한 번에 땅을 계속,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전선 작업하려고 또 파고, 뭐 인터넷 작업하려고 땅 또 파고 뭐 그런 경우 있었죠, 옛날에는. 지금은 뭐 조금 덜 하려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계속 땅을 팔 필요가 없이 그냥 한 군데에 다 같이 동시에 매설을 해서 필요한 경우에 그냥 같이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거를 이제 공동구라고 하고요. 이제 이게 거의 신도시에는 이거 필수적으로 다 설치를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게 44조의 내용인데, 44조 1항 좀 읽어주세요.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지역, 지구, 구역 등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규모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해당 지역 등에서 개발사업을 시행하는 자.
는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
네. 다음의 이제 규모를 이상 초과하면은 개발을 하는 사업 시행자는 공동구를 필수적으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1호의 도시개발구역 할 때라든지 택지개발지구, 경제자유구역, 뭐 도정법에 따른 정비구역 할 때, 그 밖의 대통령으로 정한 지역에서는 공동구를 필수적으로 설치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오른쪽에 보면은 35조의 이 시행령 보시면은 대통령으로 정하는 규모, 방금 말했죠. 대통령으로 정하는 규모 초과하면은 이제 공동구를 해야 되는데 그 규모라는 것은 200만 제곱미터 이상 초과, 200만 제곱미터 초과라는 거, 이거 뭐 기출된 적은 없어요. 근데 다른 시험에서 나온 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다음 페이지 3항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동구가 설치된 경우에는 공동구에 수용되어야 할 시설이 모두 수용되도록 하여야 한다. 뭐 당연한 얘기인데 이것도 이제 기출이 또 된 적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5항부터 좀 읽어주세요.
공동구의 설치에 필요한 비용은 이 법 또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동구 점용 예정자와 사업시행자가 부담한다. 이 경우 공동구 점용 예정자는 해당 시설을 개별적으로 매설할 때 필요한 비용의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부담한다.
네. <clears throat> 6항도 이거 좀 읽었어요.
제5항에 따라 공동구 점용 예정자와 사업시행자가 공동구 설치비용을 부담하는 경우 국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시장 또는 군수는 공동구의 원활한 설치를 위하여 그 비용의 일부를 보조 또는 융자할 수 있다.
이 내용도 좀 기출된 적이 있으니까 좀 확인을 하시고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수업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